안녕하세요. 대박 골퍼입니다. 제가 오늘은 퍼팅, 숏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퍼팅, 제일 중요한 게 퍼팅이랑 숏게임인데 초보자들은 이걸 안 하고 긴 거, 드라이버랑 이제 아이언만 잡으려고 하니까 점수가 안 나옵니다. 제가 단기간에 싱글 플레이어 70대를 유지하게 된 계기가 바로 이 퍼터, 돈 버는 바로 채는 퍼터라고 하죠. 이 한타 한타가 보기냐 파냐에 따라서 스코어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제 혼자 떠드는 것보다 또 저희 초보님이 제가 섭외해가지고 이 초보자분을 제가 백돌이, 지금 처음 채를 잡아보시는 분인데요. 단기간에 바로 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백돌이 깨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마 따라서 많이 이렇게 연습을 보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깨백을 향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지금 퍼팅 시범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제가 오늘은 제가 골프존에서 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퍼팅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요. 가장 가까운 쪽부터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쉬운 3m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3m이기 때문에 좀 좁게 잡으시고 요 퍼터가 요 다리 안에서 놀면 됩니다. 다리 안에서. 다리 바깥으로 웬만하면 나가지 마시고 짧은 퍼터는 스윙 크기가 작아야겠죠. 3m로 하는데 뭐 이렇게 하시는 건 없습니다. 이건 30m고요. 3m 여기서 이제 조금씩 까딱까딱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제일 초보자들이 또 실수하는 게 이 손목 장난질이라고도 합니다. 손목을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이 하나의 몸이, 이 퍼터랑 이 손이랑 팔이 하나의 몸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이렇게 손목을 움직이지 말고 하나의 몸처럼 움직여야지만 이제 일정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스윙 크기를 3m는 최대한 발과 발 사이 그 안에서 놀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항상 치기 전에 빈 스윙을 먼저 한 번, 두 번 해보세요. 실제로 3m 빈 스윙을 하는 겁니다. 빈 스윙은 막 이렇게 크게 하고 조금 딱 치는 게 아니고 빈 스윙도 똑같이 3m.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게 밖에 나가는 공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딸려 나가거든요. 그러시면 안 되고 공을 칠 때 끝까지 바닥을 웬만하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땡그란 소리 들으셨죠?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들어간 걸 그냥 소리로만 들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퍼터라는 거는 좀 지나가게 치는 게 좋습니다. 진짜 무조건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3m가 좀 자꾸 짧으신 분들은 4m라고 생각하고 좀 1m 더 치셔야 됩니다.
예, 소리 들으셨죠? 땡그랑. 제일 기분 좋은 소리가 바로 골프에서 땡그랑입니다. 좀 지적해야 될 게, 공 뒤에서 하실 때 자꾸 연습을 자꾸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좀 한 발 뒤로 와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잘 들어가죠. 제 어깨를 보세요. 어깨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지금 제가 퍼터 동작을 보여드린 거예요. 초보자는 이런 경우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리는 좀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10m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뒤 연습할 때 뒤에서 이렇게 빈 스윙을 한두 번 정도 하신 다음에 들어오셔서 치시면 됩니다. 100m. 오늘 감이 좋네요. 10m가 넣기가 어려운데 10m는 그리고 초보자들은 넣으려고 하시지 말고 1m 이내에 붙이시는 게 전략입니다. 저도 예전에 초보 때는 저도 막 넣으려고 하다가 이제 오히려 더 지나가거나 그랬는데 지금은 1m 이내에 붙이는 게 제 목표. 그러면 투퍼터, 그러면 보기를 안 하고 파로 마무리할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초보분들 절대로 10m는 아무리 프로 TV에 나오는 선수 타이거 우즈라고 해도 10m는 확률이 50%도 채 안 됩니다. 오늘은 제가 퍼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또 퍼팅 다음에 제일 중요한 숏게임, 이게 아니고 이제 샌드로 공을 띄우는 거, 그거 연습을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하시면 100개 깨는 거는 아주 쉬우니까요. 우리 초보분들 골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 초보님들도 20대신데 요즘 20대부터 골프 많이 즐기려고 하시니까요. 젊으신 분들 골프 지금부터 배워놓으시면 그러니까 평생 운동이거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